네, 어제 수익 보신 우리 코린이 여러분들 다들 축하드립니다. 제 덕인데 다들 치킨 한 마리씩 보내주시고요. <laughs> 농담이고요. 이번 주 떡상할 코인도 카톡방에서 공짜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아래 댓글창에서 알려드릴 테니 안 들어오신 분들 얼른 들어오시고요. 오늘도 개떡상한 하루 되십시오. 어우씨, 목 아파라. 음, 오늘도 조회수 잘 나오고 카톡방도 개떡상하는구만. 어이 브라더, 오늘 형님 라이브 봤냐?
봤지 마. 오늘 실시간 시청자가 삼천 명이 넘었더만. 짜식이, 이럴 때 한턱 쏴야지 마.
<laughs> 그럼 그럼 형이 통 크게 쏜다.
삼겹살 콜?
삼겹살이 뭐냐? <laughs> 투뿔 한우로 가자. 열 시까지 나와.
어, 그래. 이따 거기서 봐.
야, 그래서 오늘은 또 얼마 해먹었냐? 어허, 우리 부린이들한테 얼마나 해먹었냐니? 존나 해먹었지. <laughs> 새끼야, 한번 방송 끼면 십억은 그냥 꿀꺽하지. 미쳤다 진짜. <laughs> 어떻게 하는 거야? 진짜 네가 골라주는 코인만 사면 돈 버는 거냐? 어휴, 병신. 말이 되냐? 형은 곱셈 뺄셈도 힘든 사람이야. 내가 어떻게 코인을 알아? 그냥 아무 코인이나 사서 우리 브이아이피 카톡방에 다 사놓으라고 하는 거지. 그리고 라이브 켜서 그 코인 추천하면 다들 미친 듯이 산다니까. 그리고 어느 정도 오르면 브이아이피 카톡방에다가 팔라고 하는 거지. 그럼 수익 보는 사람도 엄청 생기고 꼬라박는 사람도 생기겠지? 이야, 미쳤네. <laughs> 아니 근데 그럼 꼬라박는 사람들이 난리 부리는 거 아니야? 아유 친구야, 어차피 돈 번 애들이 여론을 다 파묻어주는데 그게 뭐가 문제야. 그렇게 순진해서 어떡할래 새끼야. <laughs> 야, 이 새끼 진짜 또라이네. 아 근데 그거 사기 아니야? 걸리면 너 좆되는 거 아니야? 어떻게 그게 걸리냐? 나는 그냥 추천해 준 거고 사는 건 본인 맘이라고 하는데, 내가 이거 안 사면 안 된다고 한 것도 아니고 내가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저는 이거 삽니다 정도만 하는 건데 이게 뭐 문제될 게 있냐? 아, 말 나온 김에 바로 돈 벌어볼까? 봐봐라. 저는 택시코인 좋아 보이네요. 오늘 전 몇 장 들어가려고요. 그럼 저는 투뿔 한우 먹으면서 친구랑 좋은 시간 보내러 갑니다.
아이고, 많이들 사셨네. <laughs> 하루 만에 두 배가 뛰어버렸고. 슬슬 불 질러 볼까? 여러분, 아침부터 급하게 방송 킵니다. 오늘 개떡상할 코인 추천 갑니다. 이건 오늘 번개 라이브 들어온 여러분들한테만 뿌리는 특급 정보인데요. 제가 어제 만났던 친구가 사실 엄청 유명한 경제 기자거든요. 그 친구가 저한테만 알려준 특급 지라시인데요. 이거 안 사면 진짜 일생일대의 기회를 놓치시는 거예요. 그럼 여러분, 오늘도 개떡상하는 하루 되시고 방종합니다. 우와, <laughs> 그새 네 배나 올랐네. 이건 뭐 돈 복사 기계도 아니고. 오, 슬슬 탈출 신호가 오는구만. 하루 만에 오십억 벌었구요. 지리구요. 이제 이걸 인스타에 올리면 또 팔로우 쭉쭉 늘겠지. <laughs> 내가 봐도 난 진짜 이런 쪽에 천재 같단 말이야. <laughs> 또 디엠이 쏟아지는구만, 이 물고기들. <laughs> 왜, 이 사람 얼마 전에 여우주연상 받았던 송아지 배우 아니야? 미친 미친.
안녕하세요, 최부자님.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. 이번에도 대박이네요. 멀리서 응원하겠습니다.
아, 송아지 배우님 엄청난 팬입니다. 얼마 전 개봉한 영화도 잘 봤습니다. 아, 저를 지켜봐주고 계셨다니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. <laughs> 미쳤네. 진짜 송아지 계정 맞네. 뭔 일이야 진짜. <laughs>
저기 실례가 안 된다면 저도 코인 좀 배울 수 있을까요?
어, 저야 영광입니다. 언제 시간 되세요?
지금 촬영 끝나고 쉬는 중이라서 오늘도 가능해요. 청담에서 한잔할까요? 아홉 시쯤?
어, 좋습니다. 오늘 그럼 저녁 아홉 시까지 불러주신 장소로 가겠습니다.
네, 그럼 이따 봐요.
오, 대박, 미쳤다 미쳤어. <laughs> 내 인생에서 송아지를 만나는 날이 오다니. 세 시간 정도 남았으니까 빨리 미용실 좀 가야지. 와. 어, 아저씨! <clears throat> 여기입니다.
아, 부자씨, 뵙고 싶었어요. 제가 사실 부자씨 삼만 구독자 때부터 구독하고 있었는데 벌써 백만이 되고 대박이에요. 코인 쪽에선 일 등 아니세요?
아, 부끄럽지만 맞습니다.
<laughs> 사실 코인에서 백만이라면 대중적인 주제에선 거의 오백만 구독자 가까이 모은 거라 보시면 되거든요. <laughs> 아, 부끄럽습니다. <laughs>
아니에요. 충분히 자랑하실 만한데요, 뭘. 그나저나 어떻게 그렇게 코인을 잘하세요? 제가 본 수익만 해도 수백억은 훌쩍 넘으시겠던데요?
<laughs> 아이, 돈 자랑은 또 하는 게 아닌데. 거의 <clears throat> 그렇다고 볼 수 있죠.
대박이야, 정말. <laughs> 어떻게 그렇게 코인으로 부자가 되신 거예요?
음, 그건 말이죠. 이 코인이라는 게 쉽게 접근하면 폭삭망합니다. 사실 저는 심리학을 전공했거든요. 이게 다 심리로 움직이는 거라 이 말씀입니다. 이 코인으로 말할 것 같으면 오랜 팬 성아지님과 한 잔.
오늘 너무 즐거웠어요, 부자씨. 저 더 팬이 될 것 같아요. 다음에 또 한잔하고 그땐 코인도 추천해주세요. 또 봐요.
네, 아저씨. 조심히 들어가세요. <laughs> 아유, 어지러워라. 어이, 택시! 어이, 압구정의 제일 비싼 아파트로 가자. 손님, 압구정 어디 아파트로 가면 될까요? 아니, 압구정 제일 비싼 아파트. 아이, 몰라? 제가 아파트 시세까지는 잘 몰라서요. <laughs> 아니, 택시기사가 그것도 몰라? 아, 맨날 허구한 날 뉴스나 듣고 있는데 아파트 가격도 모르면 어떻게 살아갈라 그래? 그러니까 택시나 모는 거 아니야? 에? 손님, 말씀이 좀 지나치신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 그래, 미안해. 따블 줄게, 따블. 조심히 가자. 네, 출발하겠습니다. 손님, 그나저나 젊으신데 능력이 좋으신가 봅니다. 이런 좋은 아파트에 사시고. 아저씨, 나 몰라? 나 백만 유튜브 최부자잖아. 코인 부자. 뉴스도 몇 번 났는데. 아, 그래요? 그럼 그럼. 코인은 다 심리거든. 기사 양반도 부자 되고 싶으면 내 유튜브 듣고 투자해. 내일이면 이 차값 한 대는 바로 나온다. 뭐야? 왜 갑자기 말이 없어? 손님, 인생이 그렇게 쉽게 흘러가니까 행복하시죠? 아유, 갑자기 뭐라는 거야? 남의 눈에 피눈물 나게 하면 다 천벌받는 겁니다. 이 새끼가 갑자기 미쳤나? 야, 내가 누군 줄 알고 어디 천벌 드립이야. 미쳐가지고. 야, 네 월급은 내가 십 분이면 벌어. 알아? 어이, 어디 그 더러운 손으로 내 얼굴을 건드려?
뭐, 뭐, 뭐야 이 새끼.
뒤지고 싶지 않으면 지금 당장 쳐내려라.
씨발, 미, 미친 새끼야. 내가 너 고소할 거야 이 새끼. 에이 씨발, 뭔 노숙자가 압구정 한복판에 있대. 아, 아 오늘 보안 왜 이래 이거.
씨발, 씨발, 너 같은 새끼 때문에 우리 가족이!
어제 새벽 두 시경 코인 인플루언서 최부자 씨가 압구정에서 귀갓길에 노숙자에게 맞아 숨지는 사건이 있었습니다. 가해자는 평소 최부자의 구독자로 최부자 씨의 코인 방송을 보고는 투자했다가 큰 피해를 입은 보복성 살인으로 추측되는 가운데, 이상한 것은 최부자의 통장 잔고에는 수백억 원이 있을 거라 예상했던 것과는 달리 잔고가 하나도 없어 수사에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.
후, 더럽게 내 잘생긴 얼굴에 손을 대고 말이야. 그래도 두둑하니 한 건 했으니 됐지. <laughs> 하여간 인간 새끼들의 욕심은 끝이 없어요. 내 욕심도 끝이 없고. <laughs>